경기 직전 등장할 때 양탄자를 타고 나타나기도 하고요. 때로는 자동차를 타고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링에 올라설 때는 이런 공중제비는 기본입니다. 그리고 링 위에서 이렇게 상대를 조롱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독특한 캐릭터로도 유명했고 그리고 페더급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강한 펀치력으로 유명했던 영국인 페더급 챔피언 나심 하메드의 best KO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첫 경기 하메드의 데뷔전입니다. 슈퍼플라이급 6라운드 경기 1라운드입니다. 어퍼 크게 빗나갔고요. 와, 그대로 돌려놓고 훅 스트레이트 다운입니다. 좋았습니다. 쓱 돌리고 훅 그리고 스트레이트 깔끔하네요. 2라운드 와, body shot입니다. 다운당하는 상대. 네, 이거 못 일어날 것 같습니다. 경기 끝날 것 같은데요. 네, 다시 한번 다운 장면 보겠습니다. 으아, 명치에 적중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아프죠. 93년 2월 밴텀급 6라운드 경기입니다. 초록색 트렁크가 하메드입니다. 상대도 무패고요. 과연 오늘 누가 먼저 검은 별을 달게 될까요? 1라운드 빼고 잽 그리고 스트레이트. 네, 여기서 빼고 잽 들어가고 원투까지 깔끔합니다. 경기 다시 진행됩니다. 와, 이번엔 단발 잽으로 다운시킵니다. 창처럼 쭉 들어갑니다. 그리고 펀치력도 있습니다. 2라운드 시작합니다. 네, 들어오는 거 훅으로 그대로 걸어버립니다. 다운. 네, 다시 일어났습니다. 잽 주고요. 충격 있습니다. 그리고 단발 훅. 네, 경기 끝났습니다. 다운 장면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2라운드 첫 번째 다운. 네, 들어가는 거 훅으로 걸었습니다. 좋습니다. 두 번째. 일단 이 잽에 충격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정신 못 차리는 상대를 그대로 따라 들어가서 훅으로 마무리합니다. 그 다음 경기 1994년 4월 하메드 존 미칠리 선수와 슈퍼 밴텀급 10라운드 경기입니다. 1라운드 회색 트렁크가 하메드입니다. 네, 들어가는 거 짧게 걸었습니다. 다운. 큰 충격은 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다운이죠. 피하고 그대로 스트레이트. 두 번째 다운. 네, 상대 일어납니다. 1라운드 끝나기 20초 정도 남았습니다. 그대로 잽 주고 스트레이트. 이건 경기 끝났습니다. 첫 번째 다운 장면. 아, 가볍게 짧게 훅으로 걸어버립니다.
네, 두 번째 롱 훅 피하고요. 그리고 거리 재고 스트레이트로 찍어버립니다. 정말 좋습니다. 마지막 다운 장면입니다. 잽 살짝 피하고 잽 주고 스트레이트 시간차로 들어갑니다. 턱으로 적중했습니다. 하메드 그의 세 번째 타이틀 방어전입니다. 상대 세르기오 리엔도 전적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호피무늬 트렁크가 하메드입니다. 2라운드. 와, 단발 훅, 무릎 꿇는 상대, 그리고 스트레이트 다운입니다. 이거 경기 진행 가능한가요? 힘들어 보이는데요. 아, 주심 경기 다시 진행시킵니다. 하메드 그대로 달려 들어가면서 훅. 경기 끝났습니다. 번개 같은 훅이었습니다. 다운 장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가 막히네요. 여기서 이미 한번 무릎 꿇었고 다시 일어나 보지만 그대로 눕는 게 편했을 텐데요. 그리고 스트레이트까지 맞습니다. 들어갑니다. 아니, 여기서 춤을 한번 추네요. 그리고 스트레이트. 아, 이거 무슨 영화도 아니고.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아, 이전에 경기 끝내도 될 듯 했습니다. 하메드 그의 첫 메이저 타이틀 도전입니다. WBO 페더급 챔피언 결정전, 상대는 스티브 로빈슨. 네, 호피무늬 트렁크 하메드, 빨간색이 로빈슨입니다. 어느덧 5라운드. 와, 훅이 3번 들어가고 어퍼컷까지 깔끔한 콤비네이션. 다운입니다. 일어납니다, 상대. 여기서 하나, 둘, 셋 들어가고 어퍼컷까지. 네, 좋았네요. 어느덧 8라운드. 와, 단발 훅입니다. 네, 경기 끝났습니다. 하메드 그의 첫 메이저 타이틀을 얻습니다. 정말 날카롭네요. 한번 다시 봐보겠습니다. 하메드의 전매 특허입니다. 날카롭습니다. 네, 얼굴에 정확히 들어갔습니다. 하메드 세 번째 방어전, 이번 상대 만만치 않습니다. 멕시코의 백전노장 마누엘 메디나 선수입니다. 2라운드 노란색이 메디나, 금색이 하메드입니다. 와, 날아 들어가면서 훅, 온몸을 던지는 훅입니다. 나심 하메드의 장기이죠. 번개처럼 들어갑니다. 머리 쪽으로 맞았네요. 어느덧 9라운드입니다. 훅 주고요. 스트레이트. 두 번째 다운. 일어납니다, 메디나. 와, 이번에도 스트레이트로 찍어버립니다. 오늘 다운 많이 당합니다. 메디나가 원래 이런 선수가 아닌데요.
네, 또 일어납니다. 메디나. 경기 다시 진행됩니다. 다운 장면 보겠습니다. 9라운드 첫 번째 다운 장면입니다. 그 스트레이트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살짝 빼고 그대로 좋았습니다. 어느덧 11라운드 경기 너무 one side하게 진행됩니다. 11라운드 끝나고 메디나 측에서 경기 포기하며 하메드가 승리합니다. 나심 하메드, 톰 존슨 선수와 IBF WBO 페더급 통합 타이틀전입니다. 호피무늬 트렁크가 하메드입니다. 8라운드. 네, 들어오는 거 어퍼컷으로 올렸습니다. 이거 힘들겠는데요. 경기 끝났습니다. 와, 단 한 방이었습니다. 숙이는 걸 그대로 올려버렸습니다.
Down and just sort of fell into the punch, really.
들어가면서 맞아 충격이 배가 된 듯합니다.
He's an attack-minded fighter, isn't he? He's a puncher and a finisher.
나심 하메드 첫 미국 무대 데뷔전입니다. 상대도 진짜 강자였습니다. 케빈 켈리. 과연 하메드 미국 무대에서 자신의 실력을 증명할 수 있을까요? 초록색 트렁크가 케빈 켈리, 호피가 하메드입니다. 들어가는 하메드. 와, 케빈 켈리 그대로 훅으로 올려버리며 하메드를 다운시킵니다. 하메드 적수를 만났습니다. 당황스럽죠? 여기서 그대로 올라가면서 턱으로 들어갔습니다. 2라운드 신중한 두 선수. 와, 단발 훅 그리고 반대쪽 손으로 훅. 이거 하메드가 많이 쓰던 콤비네이션인데요. 오늘 입장이 바뀌었습니다. 이런 모습 흔히 볼 수 없었었는데요. 케빈 켈리 기회 잡았습니다. 몰아칩니다. 하메드 버틸 수 있을까요? 아, 네, 이거는 다운 아니죠. 중심을 잃었습니다. 케빈 켈리. 2라운드 1분 정도 남았습니다. 와, 하메드 스트레이트. 네, 이렇게 끝낼 순 없다는 거죠. 하메드, 케빈 켈리 다운시킵니다. 경기 재미있어집니다. 케빈 켈리 일어납니다. 2라운드면 다운을 한 번씩 주고받습니다. 첫 번째 다운이었고요. 그리고 들어가면서 훅까지. 이거는 하메드 스트레이트. 아, 정말 재밌네요. 자, 4라운드입니다. 아, 하메드 어퍼컷 그리고 스트레이트. 케빈 켈리 다운. 일어납니다. 케빈 켈리.
케빈 켈리 훅이고요. 와, 주심 뭐죠? 아, 하메드의 다운을 선언합니다. 네, 하메드가 손을 짚었다고 본 것 같습니다. 애매합니다. 하메드 일어납니다. 하메드 날카로운 앞손. 와, 들어가는 거 스트레이트로 찍어버렸습니다. 케빈 켈리 다운. 케빈 켈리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어납니다. 아, 주심 경기 중단시킵니다. 하메드 미국 무대에서 다소 힘들게 자신의 실력을 증명했습니다. 정말 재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어퍼컷 스트레이트 그리고 잽까지. 그리고 이거 애매했던 다운 장면입니다. 아, 이거 땅을 짚지도 않았는데요. 다운이 아니죠. 어쩔 수 없습니다. 주심의 선택이니까요. 그리고 마지막 다운 장면 그대로 스트레이트로 들어가는 거 찍어버립니다. 하메드 14번째 방어전 상대는 전 IBF 슈퍼밴텀급 챔피언 부야니 붕구 선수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호피무늬 하메드입니다. 그리고 하얀색이 붕구 선수입니다. 4라운드. 와, 스트레이트 그대로 다운당하는 붕구 선수. 네, 이거 경기 끝난 것 같은데요. 경량급인데도 불구하고 나심 하메드 정말 강한 펀치력입니다. 단 한 방으로 경기를 끝냅니다. 와, 창처럼 가드를 뚫고 들어갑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경기는 오기 산체스 선수와의 페더급 타이틀 방어전입니다. 4라운드 어퍼컷 그리고 2-1-2. 네, 아, 이거 경기 끝난 것 같은데요. 정신 못 차립니다. 투 주고 어퍼컷 그리고 다시 스트레이트로 찍어버립니다. 정말 깔끔한 콤비네이션이었습니다. 땅, 땅. 그 다음 경기에서 나심 하메드 진짜 강자 멕시코의 챔피언 안토니오 바레라를 마주합니다. 네, 이 경기에서 하메드 바레라를 상대로 굉장히 고전합니다. 사실 바레라가 정말 강한 상대였긴 합니다. 저런 주먹을 허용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는데요. 네, 굴욕스러운 장면을 많이 보여주죠.
The Prince has developed since he was a boy.
하메드, 바레라에게 판정으로 집니다. 그 후 하메드는 2002년 5월 매뉴엘 칼보 선수와의 경기를 마지막으로 판정으로 승리하고 은퇴를 발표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